안녕하십니까, 일월신국 천명화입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양력 구월에 들어오는 조상합수 영상이고요. 제가 지금 촬영이 칠월입니다. 칠월 말쯤에 지금 촬영을 해드리는 건데, 제가 팔월 달에 양력 팔월이죠. 행사가 엄청 많습니다. 많았습니다라고 해야 되나? 이건 구월 영상이니까. 그래서 팔월 양력으로 팔월, 구월, 시월까지 제가 상당히 스케줄 바쁠 것으로 예상이 돼서 제가 지금 미리 조금 서둘려서 촬영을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사실 의상 같은 거 제가 체인지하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어, 조금 체인지성이 좀 떨어진다는 거. 어, 어떡하겠어. <laughs> 이해해 주시면 바라겠고요. 이렇게 바쁜 와중에, 항상 바쁘지만 엄청 바쁜 와중에, 이렇게 안구건조증이 걸린 와중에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재회수, 바람수, 떼기수, 조상합수 이렇게 네 가지 수를 매달 올려드리고 있잖아. 정말 고민 많이 했어. 하, 구월 조상, 구월 재회수, 주, 구월수, 시월수 포기할까? 그냥 뭐, 아우, 아, 올리지 말까? 뭐 다음에 올릴까? 어, 이렇게 했는데, 하, 제가 오늘 일요일입니다. 칠월 이십오일 일요일입니다. <laughs> 촬영하고 있다는 거. 어, 여러분들은 칠월 이십오일 일요일에 뭐 하셨을까? 어, 티비 보시고 누워, 누워 계셨을까? 음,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좋으시라고 제가 지금 이렇게, 어, 용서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꼭 참고하시고요. 조상합수는 한 달에 세 번, 한 띠당 세 가지의 날을 제가 알려드리고 있죠. 이것은 사람마다 좀 달라서 오 일 들어오시는 분, 뭐 이틀 들어오시는 분 다 다른데 제가 가장 강한 삼 일을 추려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어, 나와 조상이 가까워지는 날, 나의 소리를 잘 들으실 수 있는 날이니까요. 어, 정성의 선택을 잘 하셔야 돼요. 조상 공양은 선택 잘 하셔서 필요하신 부분에 있어서 꼭 도움을 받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여자 자생부터 알려드릴게요. 음, 여자 자생입니다. 십일 일, 이십 일, 이십삼 일, 축생 오 일, 십육 일, 이십사 일, 인생 일 일, 십구 일, 이십육 일, 묘생 사 일, 십이 일, 십육 일, 진생 이 일, 구 일, 십삼 일, 사생 오 일, 이십 일, 이십삼 일, 오생 사 일, 십일 일, 십칠 일, 미생 칠 일, 십육 일, 이십사 일, 신생 이 일, 십사 일, 이십삼 일, 유생 오 일, 십 일, 이십일 일, 술생 칠 일, 십일 일, 이십사 일, 해생 구 일, 십육 일, 이십칠 일 이렇게 들어오고요. 남자 자생입니다. 육 일, 십오 일, 이십사 일, 축생 삼 일, 십일 일, 십육 일, 음. 인생 사 일, 십삼 일, 이십사 일, 묘생 구 일, 십오 일, 이십육 일, 진생 오 일, 십 일, 이십 일, 사생 사 일, 십육 일, 이십팔 일, 오생 구 일, 십오 일, 이십사 일, 미생 오 일, 육 일, 십일 일, 신생 십육 일, 이십 일, 이십칠 일, 유생 사 일, 십육 일, 이십이 일, 술생 이 일, 구 일, 십칠 일, 해생 육 일, 십오 일, 이십 일 이렇게 들어오네요. 음. 구월의 조상합수는 좀 중복되는 날이 많습니다. 그만큼 그거는 다른 달도 아마 좀 마찬가지겠는 게, 왜냐하면 조상전의 기운이 조금 기강한 날이 조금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어, 열두 띠를, 어, 막론하고 조금 중복되는 요일, 날짜가 조금 많이 들어갈 수 있다는 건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구월입니다. 신축년 구월이죠. 구월은 양력 구월, 시월, 십일월 바람이 많은 달이라고 했습니다. 어, 그래서 하시는 사업에서 조금 삐그덕 소리 날 수도 있고, 동업자나 그리고 지인들하고 트러블이 많이 생길 수가 있고요. 뭐 부부나 연인도 마찬가지겠지요. 그리고 연인이 계시거나 배우자가 계시는 분들도 바람이 나기 조금 쉬울 수가 있고요. 어, 뭐 예를 들어서 이 주식이나 이런 쪽으로 돈을 조금 많이 이렇게 융-, 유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손재수도 조금 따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 십, 십일월 좀 정성을 조금 잘 들여보시길 바라겠고요. 초 한 자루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올려드렸나요? 초 한 자루 금전 만 원밖에 안 합니다. 어, 만 원으로 정말 많은 변화를 이룰 수도 있는 것이, 어, 이 신의 세계라는 것이거든요. 맛보지 않은 자는 알 수가 없는 그런 곳인데, 음, 여유가 되실 때 너무 큰 부담이 아니더라면 자신을 위해서 혹은 조상님을 위해서 혹은 부모님을 위해서, 연인을 위해서, 자식을 위해서, 형제 자매를 위해서, 나의 친구를 위해서, 내 직장 상사를 위해서, 음, 한 자리 정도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 막 좀 하나의 팁을 드릴게요. 이런 분이 계셨어요. 직장 상사가 너무 괴롭힌다. 미쳐버리겠다. 정말 막 사 개월, 육 개월째다. 이런 분들이 계세요. 그리고 또 반면에 이런 분들이 계셨어. 어, 자기 하는 업종이 조금 불법적인 업종이었나? 아무튼 그래서 주인분이 나가라고 하시고 막 이런 조금 그런 막 걸린 구설 시비가 걸린 일이 있었는데, 그럴 때는 어떻게 하시냐면, 물론 구설 소멸 부적이나 뭐 관재부 이런 거를 하실 수도 있어요. 이럴 수도 있는데 아무리 해도 이 사람이 안 된다. 너무 트러블, 나 미쳐버리겠다. 이 나의 직장 상사가 나를, 동료들도 많은데 나만 막 진짜 막 핍박 주고 막 나만 뺑뺑이 돌리고 이런다. 그럼 제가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른 무당들 따라하려나? 음, 일월신국으로 연락주세요. <laughs> 안 되겠다. 따라할 것 같다. 네. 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당신들의 인생을 한번 바꿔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일월신국 천명화였습니다.